먹을게. 어, so sweet. 아, 뭐 먹지? 보라와 탑보입니다. 네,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김치찜 해 먹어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김치찜은 뭐 김치랑 뭐 고기만 뭐 맛있는 거 사용하면 안 맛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해서 준비해 볼게요. 파를 한 단 준비하고요. 그리고 사용하던 양파, 그리고 고추 하나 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양파를 이렇게 썰어야 되나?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깔아주고요. 일단 고추도 썰어줄게요. 요건 있어 보이려고 넣는 거니까 맨 위에 올려줄게요. 김치. 이게 원래 김치 속을 덜어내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뭐 저는 이거 다 넣어도 뭐 텁텁한 그 맛도 맛있어서 일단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김치를 고기는 아무래도 집에서 해먹 통삼겹을 준비했고요. 비싸도 삼겹이 맛있어요. 기름이 나와야 되니까 덮어줄게요. 네, 이제 양념을 해줄게요. 이게 김치 속에 양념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많이 해주진 않을 거예요. 일단 얼려놓은 마늘 한 덩이 넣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뭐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김치 속을 넣었으니까. 설탕, 설탕도 양파를 넣어줬으니까 일단 많이 넣진 않을게요. 제가 가게에서 가져온 육수, 멸치 육, 멸치랑 다시마, 거의 한 시간 넘게 끓여야 돼서 가득 부어서 끓여줄게요. 있어 보이게 파도 넣어주고요. 고추도 넣어주고요. 이게 끓으면 이제 중불로 줄여줄 거예요. 자, 이제 끓기 시작했으니까 줄여주고 뚜껑을 닫아주도록 할게요. 이따 만나요. 됐어. 보로와 탑보입니다. 네, 오늘은 집에 있는 이제 묵은 김치로 이제 김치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아, 이게 한 두 시간 정도 끓였거든요. 푹. 아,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아, 뜨거워. 와. 음. 와. 힘들어서 씹을 필요가 없이 쭉쭉 막 다 찢어져요. 와. 아, 미쳤다. 아, 뜨거워. 음. 와. 어, 아, 뜨거워. 아. 음.
음. 와. 이게 힘을 안 들여도 이게 싹 찢어져요. 음. 아, 또. 음. 아. 음. 음. 오. 어, so sweet. 와. 와, 솜사탕이네. 어, 먹을게. 음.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음. 음. 어, 맛있어서 계속 쩝쩝거리게 되네. 와. 음. 음. 음.
음. 에헤. 음. 와. 미쳤다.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